MBTI별
고기 먹는 유형. 두 개 반 정도 익었을 때 일 인분을 추가해야 완벽한 타이밍에 먹을 수 있겠군. 근데 왜 인간은 고기를 먹을까? 언제부터 먹었을까? 맛있었을까? 일 번 대원, 넌 야채를 가져와. 이 번 대원, 넌 중간 계산서를 확인해. 그리고 난 고기를 구울게. 익었겠지? 어, 아니네. 익었겠지? 어, 아니네. 어, 익었겠지? 아니네. 너무 빨리 뒤집으면 육즙이 흘러내릴지도 몰라. 너무 늦게 뒤집으면 타버릴지도 몰라. 다 탔다. <laughs> 음, 다들 고기 굽기 싫어하는 눈치인데 이 분위기라면 내가 굽는 게 낫겠지? 나 어제 고기 먹었는데 너네를 위해서 내가 또 먹어준다. 어때? 나 최고지? 어때 어때? 여기 내가 데려온 데잖아. 어때 어때? 삼겹살은 삼삼 세 번 세 번 뒤집어 보너스로 한 번 더? 아, 그럼 네 번이네. 다시. 얘들아 많이 먹어? 아, 난 괜찮아. 나 고기 굽는 거 좋아해. 얘들아 맛있어? 아, 난 괜찮아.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를 굽고 말겠어. 음, 너는 좋겠다. 나처럼 고기 잘 굽는 친구 있어서. 어때? 인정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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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집 가고 싶다. 피곤해. 얘들아, 내가 고기는 못 사줘도 고기는 내가 다 구워줄게. 옆 테이블은 벌써 이 인분이나 추가했어. 얼른 먹어, 얼른! 누가 나 고기 굽는 것 좀 찍어줄래? 별스타그램에 올리게. 부메랑으로. 와.